자, 오늘은 이 캐릭으로 먼저 시작을 한번 열어봅시다. 바로 케이던스죠. 솔직히 케이던스는 너무 쉬운데. 카드 아저씨 무섭다고? 재밌잖아. 그래도 보는 맛이 있던데 나는. 보는 맛도 있고 하는 맛도 있어요. 게임이. 약간 운에 좀 맡겨야 된다. 제가 운이 더럽게 없거든요, 게임할 때. 진짜 운으로 하는 게임 진짜 안 해요. 그래서 제가 너무 운이 없어가지고 안 하는데 괜찮더라고 그건. 일일 도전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게임인데 바로 깰 수 있을 것 같아, 내 느낌엔. 왜냐면 이 게임은 쉽기 때문이지. 어렵지 않아요, 이 게임. 딱 저만큼만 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만 하시면은 이 게임 깨요. 이만큼 딱 한 대 맞고 깨는 정도. 딱 한 대 맞고 깨는 정도면 여러분도 쉽게 깨실 수 있다는 거. 샌즈는 솔직히 내가 너무 몰랐어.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하려니까 힘들었지. 솔직히 어려운 보스는 아니야, 샌즈도. 어렵나? 나 오래 걸렸나? 깨는데? 내가 오래 걸렸으면 어려운 게임 맞아. 맞아. 근데 좀 내 그런 느낌이 있었어. 이게 집중력이 흐트러지니까 하루에 오래 이제 try를 못 하겠더라고, 그거를. 집중력 떨어지면 끝이야, 진짜 샌즈는. 그날로 접고 다른 게임 한번 하고 와야 돼. 진짜 어렵더라고, 어렵기는. 이게 이제 저주라는 게 있더라고, 내가 보니까. 근데 저주를 괜히 얻으면은 좀 그러니까 저주는 얻지 말고 갑시다.
아니다, 오늘은 좀 시도를 하는 그런 거 가보자. 시도를 한번 해보자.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템이 하나 있거든요. 이거 아이템의 줄진이 적이 강해지리라. 이거 한번 해볼게요. 뭐야? 아, 이걸 주는 게 아니야? 이 안에 아이템을 주는 게 아니야? 깨버려야 주나? 깨보자. 아, 이렇게 주는 거구나. 아, 이 보호부족 말고 그게 있었어야 되는데. 야, 왜 벌써 빨간색이냐? 나 지금 아직 상점 아저씨도 못 가는데. 저기 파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노래 제발! 안 돼! 이번 판은 망했어요. 할 의욕이 떨어졌습니다. 굉장히 지금 할 의욕이 떨어졌어. 쫙 가자. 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아, 망했어요, 이번 판은. 플라이가 뭐라고? 죽으라고 명령한 거라고? 모든 걸 언더테일에 이제 대입을 시키는구만. 솔직히 안 죽을 수는 있는데 내가 하기가 싫다. 아까 그 아이템 샀으면은 충분히 쉽게 깰 수 있는데. 없어도 깹니다, 근데. 고기. 아니다, 이거 할 수 있겠다. 1.5 먹고. 자, 이제 반칸을 얻으면 돼요. 반칸이 무슨 소리냐. 이제 이거는 10명을 죽이면 피 반칸을 줍니다. 그 반칸 얻어와가지고 저기 있는 거 고기 사가지고 먹으면 돼요. 그래도 활이 나오네. 활 나오면 깼지 뭐. 괜찮아요. 이 게임 정말 쉽기 때문에. 빵! 몹이 없는 건 아니겠지 설마? 없는데 몹이? 1킬 남았는데?
아, 이 뭐야 이거. 오늘 안 따라주네 운이. 아이 참, 이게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아, 몹 한 마리만 제발. 그 유령 나와라 유령. 안 돼! 망했습니다. 고기를 샀어야 되는데 고기도 못 샀어. 괜찮아 괜찮아. 원래 게임은 어렵게 하는 맛이 있어야죠. 근데 너무 어렵게 한다. 첫 탄에 템도 못 사고. 그러면서 죽을 것 같다고? 제가 좀 그랬죠? 항상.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하지만 이 게임 제가 꼭 깨는 모습을 보여 드리고 싶지만, 보스 누구냐? 왜 이렇게, 아, 레드 드래곤 쉽죠? 활만 있다면 뭐. 이 게임 결말이 뭐예요? 아, 스토리가 있긴 해. 있는데 보기가 <laughs> 힘들어가지고. 이게 전부 깨기 모드인가? 그걸로 하면은 망했다. 아니 아니야, 가능하다. 전부 깨기 모드로 하면은 스토리 결말이 나와요. 오! 아, 우리 능력자 용이님 어서오세요. 능력자, 능력자. 우리 방의 유일한 능력자야 지금. 저는 능력 없는 BJ이기 때문에 서버 여는 거 하나도 용이님의 손을 거쳐야 됩니다. 능력자의 손을 거치지 않으면 제가 만든 서버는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비밀 상자 없나? 돈도 많으니까 비밀 상자도 없는 것 같고. 곡괭이 줄라나 여기서? 횃불 주네. 아이, 곡괭이 삽시다 그냥. 머리가 왜 아프세요? 설마 서버를 만드느라 뭐 고생하신다는 걸 이제 어필하기 위해 그런 건 아니겠죠? 아, 맞네요. 아, 그래요? 따로 이야기해야 되는 거면.
골치가 좀 아프시구나. 오케이, 오케이. 제가 카톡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우, 노래. 노래가 굉장히. 아, 굉장히 쉬운 보스죠. 이제 얘가 이제 세 칸이 되면은 옆에서 fireball 날립니다. Fireball! Fireball! 하지만 너무 쉽다는 거지, 나한테는. 아, 봐봐. 어느새 피가 세 칸 됐잖아. 쿵짝짝 쿵짝. 갑시다. 노래 너무 좋아.
Dad was always coming and going on his adventures.
이제 2탄에서는 이 버섯을 잘 이용하면, 펜싱검? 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긴 한데 지금 저는 사기 아이템을 먹었기 때문에, 아, 저 펜싱검을 버리긴 좀 그런데, 근데 제가 저 펜싱검을 진짜 좋아해요. 잘 쓰지도 못하는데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나도. 300원이 안 되기 때문에 좀 기다렸다 삽시다, 저건. 빠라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성수 써버리고 뿅. 성수 쓰고 고기 하나 들고. 아니네, 나 가방이 있었네. 아이고, 괜히 썼네. 아이고, 아이고. 딴다단돈 딴 딴 따다단 딴 딴. 와, 데미지 두 칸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맞다. 아, 쟤는 사거리가 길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사거리가 길다는 게 아니라, 아니, <laughs> 뭔 소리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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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데미지가, 아니, 뭐야, 체력이 3칸이라는 소리를 한 건데 말이 헛나왔어. 이거 좋은데 제가 전 패싱검 진짜 잘 쓸 자신 있거든요. 근데 그동안 제가 영상을 보니까 죄다 저걸로 깬 거밖에 없더라고. 솔직히 저게 좀 쉽긴 해. 너무 많이 써보다 보니까 이제 좀 다른 걸 보고 써보자 해서 고른 게 이 사기 아이템이죠. 결국 사기 아이템. 보스도 잡았겠다. 이제 느긋하게 움직여주세요. 아야, 돈 먹었어야 되네. 에이, 괜찮아. 결국 펜싱검 못 먹었네요. 없애버려, 이거. 상점 아저씨 소리 나는데? 아, 밑에 있구나. 아, 저 검도 진짜 좋은데. 아, 뭐야 이거. 자, 이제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얘를 죽여요. 그러면 이제 모든 게 만사 형통입니다. 밀면은 폭탄을 얻을 수 있죠. 근데 여기 폭탄이 있네. 쓸데없는 짓이었어. 자, 저같이 이제 시간을 알뜰하게 쓰는 사람한테 아주 좋은 아이템이죠. 저 심장 이제 박자가 무시가 돼요. 굉장히 좋죠? 듣기만 하면 진짜 좋은 아이템인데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요. 저기 왜 폭탄 났냐고 이제 물으시는 분이 계실 건데 심심해서 눌렀어요. 농담이고 잘못 눌렀어. 상점에 살 거 없었죠? 아, 그 좋은 검이 있는데, 오늘 그냥 활로 끝을 보겠습니다.
저 위에도 몹이 있으니까 한번 가봅시다. 아, 여기에 또 비밀 상점이. 처치시 돌진. 아, 저거 재밌는데. 레골라스 한번 할까? 레골라스? 가자. 아, 다시 이거 먹어. 오케이. 레골라스 갑니다. 앞으로 전진하면서 때리는 거. 크, 좋아, 잘해. 잘못하다가 저기 이제 구멍에 빠지는 날에는 아이템 파밍이 안 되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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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면서 다 죽여주시면 돼요. 저게 뭐였지? 횟불 굉장히 좋은 횃불 나왔어요. 짜증나 방금. 빰바바바바바바바바. 방송 보면서 마이쮸 먹었다고? 내 거는? 생각해보니까 억울하네. 내 거는 이거 씁시다. 왼쪽 어떻게 되냐면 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상자에 뭐 있나 볼까? 빠를 수 있죠. 보내드리냐고? 아니, 장난이지. 난 지금 템 세팅 마음에 든다.
이제 여기에 보면은 이 제단에 원래 이제 5명을 죽이면 제단이 열려요. 아이템을 팔 거냐 했는데 팔 게 없죠? 내려갑시다. 아우, Deep Blues. 아, 빨간색은 이제 한 칸씩 움직이죠. 노래가 바뀌었네, 여기도. 약간 유령 나올 것 같은 노래인데? 아니, 못 깰 것 같진 않다, 아무리 봐도. 근데 3탄에 약간 이제 안 좋은 점이 뭐냐면 3탄에는 발판이 있어요. 빨간색 발판, 얼음 발판, 불 발판이 있어요. 불 발판 위에서는 한 턴 이상 있으면 데미지를 입고요. 얼음 발판은 미끄러져요. 근데 내가 방향키를 안 눌러야 박자가 안 잃어요. 오늘은 이거 끝나고 뭐 하냐고? 안 정했어요. 뭐 할지 모르겠어. 아시겠죠? 일단 설명 드렸고요. 데미지가 좀, 아우, 좋아. 이렇게 안 누른 거예요, 방금 방향키를. 아우, 야우, 잠깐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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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노래 좋아. 이것도 진짜 잘 쓰면 좋더라고, 저거. 내가 한번 써봤는데 나쁘지 않은 템이었어. 변환인데 신발을 좋은 걸로 바꿔갈게요. 고통장관도 좋은데 안 쓸게요. 날개 달린 거 이거면 이제 뭐 깼죠, 게임이. 갑옷도 바꿀까? 돈도 많은데? 일단 상점에 못 파는지 보고 오자, 일단. 솔직히 좀 사기 아이템 가지고 깨는 거 좀 그런데 그래도 어려운 게임이기 때문에 뿅뿅 이렇게 잡으시면 되죠. 저 고기 먹고 이거 하나 사갑시다.
쉬움, 보통, 어려움, 극악 중에서 네크로댄서는 어디에 속하죠? 글쎄, 내가 볼 때는 일반 사람들은 그냥 못해요, 이거. 진짜야. 저는 약간 리듬 게임을 좀 오래 했어요. 박자 맞추는 게임들 많이 해가지고. 근데 일반 사람들이 할 난이도는 아닌 것 같아. 좀 이제 익숙해지면 모를까. 이거 진짜 게임이 내 단위로? 내 단위로는 어려움? 극악까지는 아니야. 뿅. 이렇게 얘를 열어줘야 돼요, 뚜껑을. 뿅, 빵, 빰, 빠라바밤, 빠라바밤. 카. 그리고 약간 이제 템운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다고도 하지 못할 것 같아. 왜냐면 템이 좋으면 지금처럼 야, 움직이면서 때리잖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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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저것이 날 때리고 가네. 폭탄 먹어야 돼, 폭탄. 이거 봐. 이렇게 깨라고 이렇게 아이템이 나오잖아. 미친 거지. 솔직히 이템 가지고 못 깨면 이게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이긴 사람인데. 그래도 좀 쉬워. 템이 이렇게 좋아버리면. 저 이제 힐이 뭐냐면 위 오른쪽 누르면 아마 20턴인가 그럴 거야. 20턴. 20턴마다 이제 반칸을 줘요. 15킬이네. 근데 저게 이제 저번에 한번 템 세팅 잘 해봤는데 주문 반지 있으면 진짜 그렇게 사기가 아닐 수가 없어요. 말도 안 되는 힐량을 자랑하죠. 솔직히 주문 반지 있으면 얼음이 제일 좋아요. 얼음. 그 얼음만 하나 있어도 얼음 기둥으로 만드는 게 있는데, 와, 진짜 그건 진짜 내가 겪어본 거 중에 제일 사기 아이템인 것 같아. 적들이 얼음에서 안 풀려요. 잠깐만, 이걸로 파지나? 나이스! 어? 야, 잠깐만. 와, 씨.
미쳤땅. 미쳤땅. 깼어 이건. 빰, 빰, 빠밤, 빰, 빰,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빰, 빰, 빠밤, 빰, 빰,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밤. 근데 월화님한테는 안 어울려 이 게임. 이거는 확실해. Go. 호우! 노래 좋은 거 보소. 야, 그만 밀어. 아, 왜 계속 밀리나 했더니 제가 밀고 있었네, 나를. 따라다다단다다다다단. 빠밤빰 빠바밤 빠밤빰빰. 아, 왜 안 어울리냐고? 솔직히 제가 볼 때는 샌즈보다 어렵습니다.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샌즈를 무시하는 건 아닌데 샌즈보다 <laughs> 어려워요. 어려운 건. 이건 확실해. 샌즈전에서 대사가 안 바뀐다고? 그게 무슨 소리야? 공짝짝짝짝 공짝짝짝짝. 이제 제가 저 저주를 걸고 플레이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장난치다 죽을 수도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잘 봐요. 자, 이제 저걸 쓰면은 제가 썼어요. 보시면 이게 중간중간 박자가 하나씩 없어져요. 그 박자에 못 맞추면 데미지를 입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어려워져요. 난이도가 이제 대폭 상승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에 무기를 좋은 걸로 주죠. 장난치다 죽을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재밌는 건 해야지. 솔직히 이거 쓰면서는 처음 해봐.
박자는 뭐 이제 자신 있으니까 한번 해보는 거야. 이렇게 데미지 입었죠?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갑시다. 그리고 이제부터 문제가 뭐냐면 4탄인데 박자가 하나씩 없어요. 보이시죠? 박자가 하나씩 없는 거. 이렇게 중간에 박자가 하나씩 없어요. 저걸 이제 다 생각하면서 해야 되는 거야. 어떻게 보면 이제 생각할 시간을 주는 거기도 한데, 방금 저렇게 나 데미지 입었잖아. 잘 죽어라. 빠밤빰 빠라바밤빰 빠바빠바빠바바빠 빠바바빠 빠라바다바다밤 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바라바다바라바라바라밤. 와, 진짜 난이도 너무 어려워진다.